안녕하세요, 기찬이대디입니다. 어, 오늘은 그 댓글에 그 아기 펭귄님이 신청하셨는데 맹인 점술가인가요? 어, 리뷰를 신청하셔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크엘프 소속이고요. Void 속성이네요. 뭐 이번에 뽑으셨는지 Void 속성이고 지원 캐릭, 리뷰는 사백오십육 개, 아레나 공방 괜찮고요. 화염기사의성에서 화염기사의성에서 점수가 높은 거 보니까 평타가 좀 타수가 높나 보네요. 드래곤 레어, 검의 소굴이 점수가 조금 낮은 거 보니까 범위 딜이 약한 것 같고, 나머지는 점수 다 좋네요. 이 검의 소굴 빼고는 점수가 좋은 걸 보니까 범위 딜이 스킬이 없거나 약하거나 뭐 둘 중 하나겠네요. 추천 유물은 속도와 생명. 자, 첫 번째 평타 스킬 죽음의 시야입니다. 아, 무작위로 세 번 공격합니다. 공격마다 삼십 퍼센트의 확률로 턴미터를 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좋네요. 평타에서 턴미터를 감소시키는 이런 스킬이 있으면 상당히 괜찮죠. 어, 세 번 공격을 하니까 무작위니까 아무한테나 그냥 세 번 때리는 거니까, 음, 보스 혼자, 그러니까 화염기사의성에서는 마지막에 보스 혼자 있으니까 아, 당연히 요 삼 타를 때리는 요 스킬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네요. 자, 두 번째 스킬 암흑장막. 두 턴 동안 모든 아군에게 shield buff와 debuff 차단 버프를 부여합니다. 쉴드의 강도는 이 챔피언의 최대 에이치피에 비례합니다. 스킬작을 하시면은 네 턴까지 줄어들고요. 어, 네 턴까지 줄어든다. 일단 이 스킬이, 이 스킬 때문에 아레나 공방에서 점수가 좀, 좀 나오지 않았나. 일단은 에이치피, 아마 유물에서도 속도와 에이치피를 많이 올렸죠. 어, 쉴드 강도를 높이기 위해서 어느 정도 피통을 챙겨야 되겠네요. 디버프 차단 버프, 이거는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좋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얘가 지금 평점에서 보면 거미의 소굴 빼고는 점수가 다 좋은 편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요 쉴드와 디버프 차단 이 버프, 요걸로 얘는 뭐 평균 이상의 지원 캐릭으로 인정받을 만한, 만합니다. 자, 세 번째 스킬 숭고한 희생. 사망한 아군을 모두 삼십오 퍼센트 에이치피로 부활시킵니다. 자신을 제외한 모든 아군에게 한 턴 동안 데미지 차단 버프를 줍니다. 좋네요. 자신은 최대 에이치피의 이십오 퍼센트에 비례, 이십오 퍼센트에 비례하는 피해를 받습니다. 이 피해로 아, 사망도 가능하네요. 어, 턴 스킬작 하시면은 육 턴으로 줄어들고요.
뭐 거의 뭐 한 번밖에 못 쓴다, 뭐 거의 못 쓴다고 봐야 되겠네요. 이름 그대로 숭고한 희생을 통해서 역전에, 역전을 노릴 수 있는 한 방이 있는 그런 스킬이네요. 좋네요. 좋습니다. 여러 가지로 쓰일 수가 있겠는데요. 뭐 던전이라든지 아마 아레나 공방에서 쓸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아레나 방어보다는 공격이 더 낫지 않겠나. 어, 방어에 놔두면은 혹시나 저격당할 수도 있습니다. 뭐 디버프를 교환한다거나 뭐 훔치거나 뭐 이런 애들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뭐 이런, 이런 스킬을 먼저 괜히 썼다가 뭐 뒤바뀐다거나 어, 훔쳐가 버리면은 조금 거시기 할 수 있으니까 아레나 공격에서 차라리 어, 본인이 이 맹인 점술가의 특징을 살려서 저격을 하는 게 더 낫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오라는 던전에서 아군의 방어력을 사십이 퍼센트 증가. 양은 상-, 상당히 높네요. 자, 그 댓글로 신청해주신 아기펭귄님, 아, 전설 뽑으신 거 축하드리고요. 어, 육성까지는 충분히 가도 될 만한 챔프입니다. 챔프고 최근에 보시면 업데이트가 되죠. 업데이트가 될 때마다 가끔씩 이제 챔피언 밸런스 조정을 하는데, 챔피언 밸런스 조정을 하는 가장, 어, 유력한 등급, 등급이 보통 전설이나 에픽, 최소 에픽 이상 애들이 이제 밸런스 조정을 많이 거치거든요. 그러니까 전설 같은 경우는 조금 마음에 안 든다 그래도 가지고 계시면은 이제 떡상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꼭 챙겨 놓으시길 바랍니다. 어, 그리고 뭐 이 캐릭 뭐 그렇게 나쁘진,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전반적으로 얘는 뭐 이제 부활 빼고는 힐이 없어서 그렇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요, 요 스킬 하나만 제대로 걸린다면은 상당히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고요. 어, 리뷰 혹은 이제 궁금하신 챔프가 있다면은, 어, 댓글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어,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